리보세라닙 캄렐리주맙의 병용요법으로 간암의 적응증을 가진 약으로 FDA 승인 예정에 있고요. 허가 준비하고 보험급여, 약가 협상, 그리고 나서 이제 마케팅 세일즈 구축하고 이제 우리나라에서 이제 리보세라닙 캄렐리주맙을 공급하려고 항암제 사업부를 신청하게 되었습니다.
HLB제약은 이르면 6월 국내 품목 허가를 신청할 계획인데 미국 FDA 승인이 심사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기대합니다.
식약처에다가 항암제 허가 신청을 제출해야 되고 거기에 대한 관련 dossier, document 자료들을 지금 모으고 있고요. 그거를 이제 허가 신청 서류를 FDA 승인이 5월에 예상하고 있어서 FDA 승인이 나고 나서 5월, 6월이나 뭐 7월에 그렇게 submit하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생산기지 구축 전략도 구체화하고 있습니다. 1차적으로는 파트너사인 중국 항서제약이 생산을 담당하지만 향후엔 HLB제약이 아시아를 비롯한 글로벌 생산을 주도한다는 방침입니다. 이를 위해 연간 6억 정 생산 능력을 보유한 향남 공장의 일부 생산 라인을 간암 신약 전용으로 구축한다는 계획 수립도 마쳤습니다.
이 향남 쪽에서 저희 리보세라닙을 전용 라인을 설치를 해서 작게는 한국에 이제 리보세라닙을 직접 생산해서 공급할 계획을 가지고 있고요. 또한 이런 아시아나 이제 글로벌에서도 어떻게 이제 리보세라닙이 공급할 수 있을까 지금 논의 중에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양교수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HLB 볼 텐데 오늘은 여러분들께서 좋아하실 만한 뉴스 한 가지 보여드리면서 시작을 했습니다. 자, 지난 영상에서도 HLB 제약에 대해서 리보세라닙 관련 국내 생산을 준비하고 있다, 자, 이렇게 말씀을 드린 바가 있었는데 내용이 구체화되고 있고 가시화되고 있는 그런 상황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반복해서 말씀을 드린 바와 같이 자, HLB 그룹 내에서는 5월에 있을 FDA NDA 승인에 대한 걱정보다 자, 허가 이후에 빠르게 시장 점유율을 확보하기 위한 이러한 행보를 보이고 있다. 자, 이 부분을 우리가 주목을 하고 끌고 갈 필요가 있겠죠. 지난주 장 초반만 하더라도 역사적 신고가 갱신을 앞두고 한 차례 돌아가는 이러한 움직임이 나타나다 보니까 많은 주주님들께서 불안해하셨는데, 자, 금요일에 다시 한번 주가를 강하게 끌어올리는 이러한 움직임이 나타나다 보니까 기대감을 가지고 계시죠. 자, HLB만큼은 일봉 하나하나에 우리가 일희일비하기보다도 처음 매수하셨던 이유를 한번 떠올려 보면서 HLB 기업의 가치, 그리고 리보세라닙, 캄렐리주맙 병용치료제에 대한 확신, 자, 이러한 부분들을 상기를 하면서 긴 호흡으로 끌고 갈 필요가 있겠습니다. 결국에 최근에 나타났던 이 변동성, 급등 전에 최대한 물량을 매집하기 위한 세력들의 의도된 주가 핸들링이 나타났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자, 분봉으로 보시면 특정 구간에서는 지지하는 움직임 안에서 이렇게 박스권을 만들고, 자, 박스권 안에서 세력들이 물량을 매집하는 이러한 부분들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제가 항상 강조드렸던 부분이 세력들 입장에서도 특정 라인을 이탈했을 때 자, 개인들의 투매 물량이 쏟아지면서 투매가 투매를 불러일으키고 의도치 않게 자, 더 큰 하락이 나타날 수가 있다라는 거. 그렇기 때문에 물량 매집을 위한 의도된 변동성을 만들더라도 이 특정 구간 안에서는 지지하는 이러한 움직임을 만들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19일 이렇게 대량 거래량을 동반한 상승이 나타났던 자, 이 구간 안에서 지지하는 이러한 움직임이 나타났었는데 자, 한 차례 이 라인을 이탈을 시키면서 추가 급락을 시킬 것처럼 공포감을 주고 하단에서 물량을 매집한 뒤에 다시 한번 상방으로 끌어올리는 이러한 움직임이 나타난 바가 있었습니다. 자, 특히나 29일에 이 동시호가 시간에는 어떤 일이 있었죠? 자, 34만 5천 주가량의 물량 매집이 이뤄진 이러한 흔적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었다라는 거. 자, 보시면 이 물량에 대해서 어디서 가져갔는지를 확인을 해봤더니 자, 모건 스탠리를 비롯해서 시티그룹 그리고 UBS증권 이렇게 외인 창구 쪽에서 전부 다 이 물량에 대해서 쓸어간 부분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동안에 상승하는 과정 안에서 외인들의 엄청난 물량 매집이 있어 왔는데 자, 기간을 6개월로 넓혀보더라도 여전히 외인들이 물량을 장악을 하고 주가를 핸들링하고 있는 부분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모건 스탠리 쪽에서 300만 주 가까운 이러한 물량들, 그리고 골드만삭스에서도 100만 주 이상의 물량들을 여전히 보유를 하고 있고요. 자, 신고가 구간에서도 이렇게 물량을 장악을 하고 아직까지 보유를 하고 있다라는 거, 그 이상의 상승을 보고 끌고 가고 있다, 이렇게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최근에 나타났던 이러한 작은 변동성에 흔들릴 이유 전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자, 이 안에서 오히려 물량을 늘려갈 필요가 있다라는 부분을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진양곤 회장님께서 미국 출장을 통해서 직접 판매 준비 최종 점검을 했는데, 자, HLB의 미국 자회사인 엘레바가 미국 내 40개 주에서 의약품 판매 준비를 모두 마치고 신약 허가 후에 리보세라닙 캄렐리주맙의 조속히 공급하기 위한 막바지 절차를 진행을 하고 있는 것으로 파악이 됐습니다. 자, FDA, NDA 승인을 걱정하는 게 아니라 자, 내부적으로 이미 신약 허가를 확신하고 자, 빠른 상업화를 위해서 자, 속도전에 나서고 있다라는 거죠. 자, 이에 따라서 마케팅에 집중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으로 볼 수가 있겠고요. 더욱더 적극적인 마케팅을 위해서 자, 영업 조직도 공격적으로 확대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결과적으로 앞으로 final review, FDA, NDA 승인 결과 발표를 앞두고 있는 시점에서 자, 승인에 대한 부분 기정사실이다라고 가정을 한다면 자, 이제는 과연 리보세라닙, 캄렐리주맙의 병용요법이 시장에서 경쟁력이 있는지, 자, 회사 측에서 이야기한 것처럼 시장 점유율을 확보를 했을 때 기대할 수 있는 매출 그리고 적정 가치는 어느 정도가 되는지, 우리가 목표가를 어디까지 끌고 갈 수 있는지에 대한 부분을 판단하는 게 또 중요할 수밖에 없겠죠.
보시면 아테졸라주맙 그리고 베바시주맙에 대한 병용치료제에 대한 부분이 자, 2020년도에 승인이 됐는데 자, 불과 3, 4년 만에 자, 50% 이상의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고요. 자, 트레멜라무맙 그리고 더발루맙 병용치료제는 22년도에 승인된 이후 1, 2년 만에 25%의 점유율을 달성을 했단 말이에요. 자, 그럼 이번에 HLB 항서제약의 리보세라닙 그리고 캄렐리주맙에 대한 치료제가 승인된다라고 했을 때 자, 회사 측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3년 내에 자, 50% 점유율에 대한 부분들, 자, 과연 목표치가 허황된 이야기로 볼 수가 있습니까? 자, 아니죠. 자, 이 두 약물 대비해서 경쟁력이 있다라고 했을 때 충분히 현실 가능성이 있는 이야기라는 겁니다. 데이터를 보시면 대부분의 수치에 있어서 트레멜리무맙, 더발루맙 병용치료제보다는 월등히 뛰어난 그러한 결과치를 나타냈기 때문에 자, 이 부분 25%의 점유율은 먹고 들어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자, 아테졸라주맙, 베바시주맙 약물과 비교를 해봐도 자, PFS, 자, 이러한 수치를 제외하고는 자, 대부분의 지표에서 경쟁력을 확보할 수 있었다라는 거 충분히 50%의 점유율 가능합니다. 아시겠죠? 이렇게 됐을 때 진양곤 회장이 IR에서 이야기했던 매출에 대한 현실 가능성이 높아질 수밖에 없는데, 자, 29년도 매출에 있어서 3조 1천억 원에 대한 매출 그리고 영업이익 2조 6,800억 원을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을 봤을 때 자, 멀티플 10배만 주더라도 얼마입니까 여러분들? 자, 26조 8천억이 나오게 되고요. 자, 멀티플 20배를 주면 자, 53조 6천억이 나오게 되죠. 자, 이렇게 된다라고 했을 때 충분히 현재 시점에서도 상승할 구간 엄청나게 남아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만큼 자, 목표가를 높여가면서 끌고 갈 필요가 있겠습니다. 결과적으로 신고가 랠리를 이어갈 수밖에 없는 종목이 HLB라는 점을 말씀을 드리겠고요. 현재 시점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 이런 겁니다. 우리가 앞으로 일정에 따라 기대할 수 있는 재료들을 미리 알고 대응을 했을 때 수익률을 극대화해 갈 수가 있다는 거고요. 제 영상을 계속해서 봐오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자, 진양곤 회장님의 IR을 비롯한 일정 그리고 이슈에 대해서 빠르게 전달을 해드리면서 수익률을 극대화해 가고 있죠. 자, 1개월 전 영상을 통해서 캄렐리주맙 CMC 통과 그리고 미국 40개 주에서 판매 준비를 완료를 했다. 자, 미리 말씀을 드린 바가 있었고요. 자, 여기 보시면 1개월 전이라고 자, 확인이 되시죠? 추가로 코스피 이전 상장 시점에 대한 부분도 여러분들께 미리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자, 위아래 20% 변동성이 나타났을 때에도 신한투자 창구를 이용한 자, 의도된 주가 핸들링이 나타나고 있다. 자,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세력들의 의도를 파악을 하고 대응을 해야 자, 계좌 수익 극대화해 갈 수 있다라는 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자, 혼자서 대응하기 힘들다 하시는 분들 현재 HLB 주주소통방을 운영을 하고 있는데 자, 이곳에 빠르게 입장을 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너무나 많은 분들이 요청을 주셔서 누락된 부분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초대 링크 아직도 못 받았다 하시면 다시 한번 요청을 해 주시고요. 자, 입장을 하신 분들께는 실시간 긴급 대응에 대한 부분들 그리고 매수매도 맥점까지 잡아드릴 겁니다. 자, 구독자님들이 요청을 하셔가지고 만들어진 방이고요. 자, 편하게 입장을 하시되 저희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정도는 꼭 눌러주시고 입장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참여 방법 간단합니다. 010-2206-8441 번호로 참여라고만 여러분들 두 글자 써서 문자 보내주시면 순차적으로 입장하실 수 있도록 제가 도움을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자, HLB뿐만 아니라 단기적인 수익도 가져가시라고 단기 매매도 병행하고 있으니까 지금 당장 여러분들 고민하지 마시고 이곳에 입장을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어서 최종 대응 전략 자료에 대해서도 여러분들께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지금 보시는 화면은 대응 전략 보고서 최종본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들뿐만 아니라 대비적인 내용들과 시장에 노출되지 않은 재료들까지 모두 정리를 해놨고요. 세력들과 기관들의 평단가를 프로그램을 통해서 산출을 했습니다. 그 후에 제 인적 네트워크를 활용을 해서 전문 prop trader들과 함께 회의를 통해서 기술적 시나리오를 세우고 결국에 최종적으로 1차, 2차 적정 매수가와 매도가를 선정을 했습니다. 지금 보시는 파일이 원래 20페이지도 넘습니다. 20페이지도 넘는데 여러분들 보시기 쉽게 딱 한 페이지로 요약을 해놨거든요. 지금 보시는 그대로 받아보실 수 있고요. 이것도 보시기 어렵다 하시면 옆에 보이는 매수가와 매도가만 보시고 대응하셔도 충분합니다. 자, 여기까지 영상 보신 분들께 제가 이 대응 전략 파일 보내드리려고 하는데 중요한 내용이 담겨져 있으니까 꼭 한번 확인하시고 대응하시면 분명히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여러분들께 이 파일 보내드리려면 여러분들께서 제 영상을 보셨다는 걸 알아야 되기 때문에 자, 위에 번호 나와 있죠. 010-2206-8441. 자, 제 개인 번호거든요. 자, 이 번호로 숫자 7번, 숫자 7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한 분 한 분 확인하고 바로 이 파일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상담 번호로 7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대응 파일 드리니까 들고 가셔서 편안하게 쓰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15년간 투자를 진행하면서 많은 돈을 벌어보게 됐고 많은 돈을 잃어도 봤습니다. 자, 15년이라는 기간 동안 많은 노하우를 쌓아왔는데 이를 바탕으로 지금은 주식 투자로 많은 수익을 보고 있습니다. 자, 투자를 진행하면서 매번 느끼는 게 우리 같은 개인 투자자가 수익을 많이 만들어야 공매도 집단이나 세력들에게 휘둘리지 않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잘 돼야 저도 잘 된다라는 뜻이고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 매일 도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럼 본론으로 들어와서 우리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짧으면 일주일에서 길면 2개월 정도의 급등할 역대급 종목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구독자님들 이왕 투자하는 거, 자, 큰 돈 벌어가시라고 정말 엄격한 기준에서 발굴을 했고요.
제가 드리는 급등 종목 받아보시고 별로라고 생각이 드시면 자, 무시하셔도 됩니다. 자, 그만큼 자신 있게 준비했는데 자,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삼성이 직접적으로 투자한 돈 벌 수 있는 마지막 자리에 위치해 있는 종목입니다. 자, 3,000원대에서 이제 막 급등 랠리를 시작하고 있는 시점에서 자, 여러분들께서 당장 매집해야 할 종목이니까 집중해서 확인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투자 포인트를 보시면 삼성과 연결만 되면 폭등이 나오곤 하는데 자, 삼성전자에서 직접적으로 투자를 하고 국내 유일 제품을 공급하고 있는 그러한 기업으로 볼 수가 있겠고요. 챗GTP 수혜에 집중된 반도체 핵심 부품주로서 세계 최고 수준의 탄소 저감 제품을 상용화에 성공을 했습니다. 자, 대량 거래가 폭발하고 급등 조건을 갖춘 이 종목. 오늘 말씀드릴 종목은 챗GTP 열풍의 수혜가 집중된 국내 유일의 반도체 핵심 부품 생산 능력을 인정받아서 작년에 삼성전자가 직접 투자할 만큼 급성장이 기대되는 종목입니다. 자, 국내에는 경쟁자가 없어서 시장을 독식할 수가 있고요. 자, 수요가 넘쳐나면서 공장 증설을 완료를 했지만 자, 늘어나는 수요를 감당하지 못해서 대규모 추가 증설까지 계획을 하고 있는 그러한 상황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5년 연속 사상 최대 실적 달성. 자, 그런데 자, 이 부분은 시작에 불과합니다. 세계 최고 수준의 기술을 적용한 탄소 저감 제품 상용화에 성공을 했고요. 자, 이 부분도 국내 최초 최대 규모 일괄 생산 라인을 갖춰서 독점 능력을 인정을 받았고, 자, 세계 시장에 공격적으로 진출하고 있습니다. 자, 더욱 중요한 거는 정부까지 세계 시장 점유율 1위를 목표로 진행하고 있는 이런 프로젝트에 자, 이 회사가 자, 핵심적인 역할을 수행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향후에 급속도로 성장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산업으로서 자, 우리나라 한 개 도시 일부만 적용해도 자, 수십조 원대의 시장이 형성이 되면서 자, 어마어마한 대도약이 펼쳐질 수밖에 없는데 자, 이미 메이저 수급들이 들어오기 시작한 그러한 종목입니다. 현재 보여드린 차트가 지금 당장 매집해야 할 반도체 황금주 차트인데 상승 초입 구간에서 강력한 메이저 수급들의 매집이 확인되고 있고요. 자, 조만간 세력들이 해당 재료를 노출을 시키면서 급등 랠리를 이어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 종목입니다. 자, 우리에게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기회가 왔고 이 기회 꼭 잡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해당 종목에 대해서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010-2206-8441 번호로 급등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한 분 한 분 순차적으로 매수가, 목표가, 그리고 보유기간까지 대응 전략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도움을 드리는 만큼 여러분들께서는 뭘 해야 되겠습니까? 저희 채널 성장을 위해서 자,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참여해 주세요. 오늘 말씀드린 내용들을 토대로 성공 투자하시기 바라겠고요. 자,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계신 주식이 결국에는 쭉 올라서 언젠가는 매도를 해야 되는 게 주식이잖아요. 자, 그래서 매도의 관점에서 여러분들이 쉽게 선택할 수 있는 방법 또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이 돈 벌어갈 종목까지 영상에서 시원하게 공개할 테니까 자, 지금부터 집중해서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우리가 매도를 한다는 거는 기회비용과 가치를 교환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만약에 여러분들이 아파트를 5억에 매수를 했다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자, 근데 10억이 돼서 팔았어요. 자, 팔고 나니까 15억이 된 거죠. 자, 그럼 당연히 아쉽겠죠. 자, 근데 15억을 찍고 밑으로 쭉 빠져서 5억 밑으로 시세가 빠지면 어떻습니까? 자, 아쉬움이 사라지고 10억에 팔기를 잘했다. 자, 이런 생각을 한단 말이죠. 자, 우리가 주식을 할 때도 매도는 내 그릇만큼 생각을 하셔야 돼요. 자, 최저가에 잡아가지고 최고가에 팔아야겠다. 자, 이런 생각을 하시게 되면 내 그릇과 안 맞는 순간부터 욕심밖에 안 되는 겁니다. 자, 내가 15억까지 갈 주식을 10억에 이렇게 팔았다라고 해서, 자, 이게 잘못된 판단을 한 게 아니라, 자, 다음 포트폴리오가 준비가 되어 있으면 어떻습니까? 자, 오히려 새로운 종목에 투자할 수 있는 이 기회비용을 얻은 겁니다. 자, 그래서 매도를 했을 때 발생하는 현금이 생겼기 때문에, 자, 매도는 자, 기회비용과 가치를 교환한 거라고 생각하시면 된다라는 거죠. 아시겠죠? 자, 그럼 다음 포트폴리오는 어떻게 세우냐, 이것도 바로 설명을 한번 드려볼게요. 먼저 여러분들이 주식시장에 입문을 하셨으면 이거부터 인정을 하고 시작하셔야 돼요. 세상에 수익을 못 내는 주식은 없습니다. 자, 그런데 사람들은 어떻게 말합니까? 수익이 나면 투자라고 부르고요. 손실이 나면 투기라고 부릅니다. 자, 그래서 잠깐 수익 좀 냈다고 해서 자만하시면 안 되고요. 또 손실 봤다고 해서 좌절하실 필요도 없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차트가 이렇게 제대로 된 반등 한번 안 주고 하락했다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자, 그럼 이런 차트에서 도대체 어떻게 수익을 내냐? 자, 여러분들께 제가 검증을 시켜드리기 위해서 직접 매매를 해봤거든요. 자, STX 차트를 보면서 자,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려볼게요. STX의 일봉 차트인데 인적 분할 이후에 특별한 악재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숨도 안 쉬고 이렇게 내리꽂았습니다. 자, 근데 옆에 보시면 제가 거래했던 내역이거든요. 수익과 날짜를 한번 확인해 보세요. 자, 옆에 박스 쳐놓은 이 빨간색 구간 안에서 전부 다 수익을 내고 나왔습니다. 자, 이게 지금 한두 번 거래한 것도 아니고, 자, 이렇게 절망적인 차트에서 여러 번 수익을 내고 나왔다는 게 과연 우연일까요? 자, 이건 누가 봐도 우연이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자, 타점이라고 하는 게 다 존재하기 때문에 이렇게 수익을 낼 수 있었던 거죠. 자, 그래서 세상에 수익을 못 내는 주식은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 자, 우리는 투기가 아니라 투자를 해야 된다. 자, 이런 말씀을 드려봅니다. 지금 이런 차트에서도 수익을 내고 나오는데 여러분들이 현재 보유하고 계신 종목으로 자, 수익을 못 내시고 있다면 지금부터 집중해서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주식시장은 이 고수에게는 놀이터고 하수에게는 생지옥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도대체 어떻게 해야 주식을 마음 편하게 할 수 있을까? 지금부터 잘 들으세요, 여러분들. 이제는 시대가 변했습니다. 옛날 방식은 다 버리셔야 되고 새로운 걸 받아들일 줄 알아야 되거든요. 주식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옛날 사람들이 좋아하던 주식, 한국전력이라든지 뭐 대우조선, 그리고 소닉, 뭐 이런 노키아 이런 주식들 다 어떻게 됐습니까? 자, 업황을 따라가지 못해서 다 꼬그라졌습니다. 자, 이제는 시대가 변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혼자서 트렌드를 따라가려고 힘들게 고생하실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자, 휴대폰 하나만 있으면 집에서도 돈을 벌 수 있는 시대가 됐습니다. 자, 주식을 같이 해서 같이 돈을 버는 게 요즘 트렌드라고요. 자, 전쟁통에 혼자 나갈 필요가 있습니까? 자, 없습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자, 구독 그리고 좋아요 정도만 여러분들 눌러주시면 여러분들께서 생지옥이 아니라 이 놀이터가 될 수 있게끔 제가 도와드려 볼게요. 자, 그럼 여러분들께 신뢰를 또 드려야 되는데 지금부터 히든종목 공개해 드리도록 할 거고요. 종목 공개 이후에 해당 종목이 앞으로 어떻게 흘러가는지 여러분들이 공부하시고 관망만 해 보셔도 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이 히든종목 공개할게요. 최근에 시장 흐름이 녹록지가 않기 때문에 계좌 상황 어려우신 분들 많으실 겁니다. 자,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내일 당장 급등 가능한 종목, 자, 모든 분들께 제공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전기차 필수적인 산업 분야인과 동시에 쏠림 산업의 신대장주입니다. 자, 미국 IRA 세부 규정에 따른 최대 수혜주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자, 필수 산업이라고 하는 게 뭡니까? 자, 폭발적으로 수요가 증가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상황이다라는 겁니다. 자, 올해 매출액이 800% 자, 증가 중인 기업인데 주가라고 하는 게 기업 가치에 수렴할 수밖에 없고요. 매출이 8배 이상 이렇게 상승했다라고 하는 거, 주가도 따라갈 수밖에 없겠죠. 에코프로비엠 금양이 상승할 수 있었던 이유, 전기차 부품 관련된 사업을 진행하고 있었기 때문이었죠. 자, 이 종목도 마찬가지고요. 절대적인 저평가인 상황에서 현재 1,000원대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자, 부담 없이 매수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시장의 틈새를 파고들어서 생산 능력을 확충하고 있고, 자, 전기차 시장의 수익성을 확보하기 시작하는 그러한 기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수치적인 분석을 통해서도 봤을 때에도 PER 8배밖에 안 되고요. PBR도 1배 미만의, 자, 그만큼 저평가되어 있는 종목입니다. 지금 보고 계신 차트는 실제로 공개 예정인 내일 당장 급등 가능한 종목의 차트인데 위에서부터 이평선들을 쫙 끌고 내려와서 바닥에서 장기간 횡보를 했습니다. 자, 세력들이 매집을 충분히 했는지 거래량을 다 포착을 했고요. 자, 최근에 이평선들을 정배열로 돌리면서 골든크로스를 만들고 매수하기 좋게 눌림을 주고 있는 급등 예정인 종목입니다. 자, 지금이 안정적인 자리에서 잡을 기회다. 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 더욱더 중요한 게 뭐냐면 개인들만 매도를 하고 있고 외인과 기관 쪽에서 쓸어담고 있습니다. 자, 연기금과 사모펀드, 금융투자, 보험, 투신 할 거 없이 앞다퉈서 매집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제 예상으로는 내일 당장 급등한 가능한 종목이지만 3개월 이상 끌고 간다라고 했을 때 최소한 500% 이상 이렇게 상승 가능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하지만 500% 이상 전부 다 드셔라 이렇게는 추천드리지 않아요. 왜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500%라고 한다면 그 중간에 안전한 구간에서 우리가 치고 빠져도 200% 최소한 이 정도는 먹을 수가 있다라는 거죠. 바닥에서 사서 꼭대기에서 팔려고 하는 거 여러분들 욕심인 거 잘 아시죠? 기회비용적인 측면에서도 손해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단기간에 최대 효율을 낼 수 있는 이 구간을 제가 다 캐치를 해놨거든요. 여러분들 이 구간에서 안전하게 수익을 내고 나오시면 되겠고요. 이 종목 공개하려고 하는데 영상에서 공개를 하게 되면 너도 나도 할 거 없이 개인들이 따라붙게 되면서 시간이 훨씬 더 오래 걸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구독자님들께만 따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 종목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상단에 나와 있는 번호로 구독이라고만 여러분들 구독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세요. 자, 문자 보내주신 분들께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비중까지 또 그에 따른 대응 전략까지 자, 모두 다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010-2206-8441 제 개인 번호거든요. 자, 여기로 구독이라고만 여러분들 보내주시면 핵심만 요약해서 보내드릴 테니까 잠깐 영상 정지하시고 자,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